오늘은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인데요. 우리가 지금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금요일이 되면 우리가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참 중요한 주제인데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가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를 않습니다. 어떤 신은 믿어도 예수님은 믿지를 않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신이 될 수 있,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의 모습으로 오고 신이 될 수가 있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예수님께서 너무 초라한 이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탄생하시고요. 또 목수의 일을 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들어가신 그 예수가 어떻게 신인가? 이 믿을 수가 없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 역사 속에 그냥 인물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독교회사를 보면요, 일찍이 이 예수님이 신인가 사람인가 이것에 대한 논쟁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본격적으로 이 교회 안에서 제기된 것이요, 주후 한 300년경인데요. 이때 이집트의 이 알렉산드리아 지역의 이 교회의 장로였던 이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지식이 아주 해박한 신학자였는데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초의 피조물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런 주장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창조되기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비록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시고 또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을 하셨다 할지라도 그분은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는 아니고 하나님과 유사본질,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당시에 이러한 아리우스 주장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어요. 특별히 이 유대교의 배경을 가진 교인들 중에서 이런 아리우스의 주장을 따르는 사람들이 또 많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 아리우스의 주장이 잘못되었고 그것은 이단 사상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아타나시우스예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당시에 이 아리우스가 알렉산드리아 교회 장로였는데, 그런데 이 아타나시우스는 같은 교회에 다니던 젊은 집사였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 아타나시우스는 교회의 감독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아타나시우스가 아리우스의 주장은 잘못된 이단 사상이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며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이 아리우스와 아타나시우스 이 논쟁이요, 당시에 유명한 논쟁이었는데요. 그런데 그 논쟁이 수그러들지 않고 알렉산드리아 교회뿐만 아니라 그 교회를 넘어서 지금 기타 많은 교회들에게 큰 이슈가 되고요. 이로 인해서 지금 교회가 분열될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자, 그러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로마 제국 안에 있던 모든 교회 대표자들이 모여서요, 회의를 갖게 되는데, 그 회의가 주후 325년에 소집된 이 니케아 회의입니다. 아주 교회사적으로 볼 때 유명한 회의예요. 자, 그러면 이 니케아 회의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피조물이다 이렇게 주장한 아리우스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교회에서 추방해버립니다. 그리고 무엇을 선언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된 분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똑같은 본질을 가지신 참 하나님이시고 진리의 빛이시다, 이런 선언을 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요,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섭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또 교회를 보호해 주시고 교회가 바른 길을 걷도록 지켜주셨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잘 들여다보면요, 이런 아리우스와 같은 어리석은 주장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사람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증거하는 여러 구절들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증거하셨어요. 물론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하신 그런 기록은 없지만, 그러나 의미적으로 볼 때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다, 그 사실을 선포하셨어요. 예를 들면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시죠. 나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이시다. 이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선포한 것이죠. 또 요한복음 8장 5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예수님이 계셨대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시간을 초월하신 분, 예수님의 영원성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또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죠. 또 요한복음 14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다면 하나님도 알았다는 것이죠. 또 나를 보았기에 하나님도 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동일한 존재라는 그런 말씀이죠. 또 누가복음 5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 죄를 사하는 권세, 죄를 용서하는 권세는 오직 하나님만이 갖고 계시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죄를 사하는 권세를 내가 가지고 있다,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이 사도 요한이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제자였는데 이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너무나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시고 그 성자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보면요, 다른 복음서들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이라 그러는데 이 세 복음서를요, 다른 복음서들과는 좀 달라요. 마태, 마가, 누가는요, 이 보면 시작할 때 1장 뭐 2장 이렇게 보면요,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하든지 아니면 뭐 세례 요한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든지 이렇게 보면 어떻게 역사적인 기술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런데 요한복음은 그렇지 않아요. 요한복음은 1장부터 처음부터 곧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이 참으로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요. 뭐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 예수님이 뭐 하나님이실까 이런 별소리를 다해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굳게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먼저 1절에서 3절까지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1절을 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제일 먼저 선포한 말씀, 그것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저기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 예수님이 태초에 계셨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태초라는 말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것을 잘못 받아들이면 태초라 그러니까 이 태초라는 말의 원래 의미는 시작, 처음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시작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닌가, 아리우스가 주장하는 것처럼 피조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것이 아니죠. 여러분, 여기 태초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보면 아르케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이 단어의 의미는 기원, 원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이 태초라는 말은 시작이 있고 그런 시간 개념이 아니라 그 시간을 초월한 이 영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이 바로 이어서 나오죠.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다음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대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시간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영원하신 분이시죠. 우리가 사실 이 시간 속에 갇혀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원이라는 개념이 잘 와닿지를 않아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고 또 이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에 이 영원이란 개념이 손에 잘 잡히지를 않습니다. 마치 하루살이가요, 하루 살다가 죽으면서 하루가 끝이야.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질 않죠. 하루살이는 죽어도 내일은 찾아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영원이란 개념이 잘 손에 와닿지를 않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영원이란 개념이 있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시사주간지 타임지가 있죠. 제일 겉표지에 타임이라는 단어를 크게 그렇게 써놓았습니다. 타임, 시간이라는 뜻이죠. 즉 우리가 이 사는 시간 속에서 매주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소식들을 전해줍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하게 이 기독교 잡지가 또 있는데요. 그런데 이터널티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Eternity. 그 뜻이 영원이란 뜻이죠. 이 주간지는요, 세계에 일어나는 소식을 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미국과 전 세계 이 기독교의 소식을, 신앙의 소식을 전해주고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비추어주는 그런 잡지예요. 그런데 그 제목이 이터널티입니다. 타임지와 이터널티 비슷하죠. 그러나 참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비교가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시간 속에 갇혀 살지만 그러나 영원히 있음을 생각하고요.
특별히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그 주님 바라보며 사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때 영원한 정말 놀라운 소망이 있고 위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영원하신 예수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시간 속에 갇혀 살지만 우리가 영원을 바라보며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또 2절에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한 번 반복이 되죠. 예수님은 늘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이 사실에 상당히 무지했어요. 그들은요, 그저 눈에 보이는 그 예수에 대해서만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이고 목수의 아들이고 또 예수님도 목수의 일을 했다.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그냥 배척해버려요. 예수님이 무슨 하나님이신가 그러면서 무시해버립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는가, 예수님이 정말 누구인가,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냥 단지 눈에 보이는 그 예수에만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게 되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성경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 영적인 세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저기 보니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정말 우리 성도가 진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이라는 것입니까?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세계를 우리가 주목하고 거기에 관심 두고 그 세상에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두고 거기에 주목하고 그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라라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질이고 중요한 것이죠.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흔들림 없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3절에 보시면 더 놀라운 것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만물을 지으셨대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이 만물의 근원이 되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고대 헬라 세계에서는요, 이 만물이 기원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대 그리스 철학자, 이 최초로 이 탈레스라는 사람이 만물의 기원은 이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이 사람이 주장한 만물의 기원은 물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물을 보니까 어디에도 있어요. 바다에도 있고 강에도 있고요, 뭐 하늘에서도 떨어지고 또 새벽에 일어나면 또 이슬도 맺히고 이러니까 이 사람이 만물의 기원은 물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또 조금 있다가 이 헬라크레이토스라는 사람은요, 만물의 기원을 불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갑자기 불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불이요, 순식간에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죠. 그래서 이 사람은 만물의 기원이 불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엠페도클레스라는 사람은 이 만물이 네 가지 원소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흙과 공기, 그리고 물과 불, 이렇게 네 가지 원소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죽을 때 어떻게 죽었냐면요, 이 사람이요 참 비참하게 죽었어요. 이 화산 분화구에 자신의 몸을 던져가지고 그렇게 삶을 마감을 합니다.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자기가 이렇게 죽게 되면 자기의 몸이 이 네 원소로, 만물의 기원이 네 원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자기의 몸을 그만 화산 분화구에 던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만물의 기원을, 만물의 근원을 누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성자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의 근원이 되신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또 로마서 11장 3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 잘 믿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만물의 근원이 되시기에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왔고 결국에 주님께로 돌아가기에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 잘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을 보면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것을 알지를 못해요.
이렇게 되니까 그냥 나는 그냥 우연히 세상에 태어났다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 세상만 살다가 죽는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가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세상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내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그렇게 끊임없이 살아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의 근원이 되신다는 거예요. 성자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그 모든 만물을 섭리의 손으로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되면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달라지게 돼요. 우리의 삶이 방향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게 됩니까? 만물의 근원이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을 요약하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사도 요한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참으로 중요하고 뿌리와 같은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그 성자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굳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 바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죠. 존 하워드 그리핀이라는 분이요, Black Like Me, 나 같은 흑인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특이하게도 이 백인인 그리핀이요, 이 그리핀이 백인이에요. 그런데 흑인이 되어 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존 하워드 그리핀, 이 사람은요, 1920년 미국 남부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미국 남부지방은요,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아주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리핀이 이것을 보면서 자라나면서 처음에는 뭐 당연하지, 흑인이니까 차별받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며 자라나는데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신앙을 갖게 되고 이 신앙에 눈이 뜨여지게 되자 흑인이 차별받고 고통받는 그런 모습이 깨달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저들을 어떻게 정말 도울 수 있을까? 내가 저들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이요 흑인들에게 다가가면 너는 백인이잖아 그러면서 무시하고 배척하고 막 그렇게 경계하고 멀리해버립니다. 자, 그러자 이 그리핀이요 드디어 결심을 하게 되는데 무슨 결심을 하냐면 내가 흑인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요, 피부과 전문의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이 색소 변화를 일으키는 약을 복용을 해요. 그리고 강한 자외선을 온몸에 쪼여가지고요, 이 피부 색깔을 변화시킵니다. 또 머리를 깎아버려요. 이렇게 해서 진짜 흑인처럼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50일 동안 이 흑인 사회 중심부로 들어가서 흑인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가 1959년인데요. 그런데 이 일이 알려지자 이 백인 사회가요, 이 사람을 이단아처럼 매도해버립니다. 심지어는 그의 고향에서 그의 모형을 만들어 놓고 불태워버리는 이 화형식까지 거행을 했어요. 또 이 백인 우월주의를 내세웠던 이 미국의 KKK 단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심하게 구타도 당합니다. 정말 그에게 돌아온 것은 아주 참으로 혹독한 그런 대가였어요. 이 사람은 정말 흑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들의 고통을 함께하기 위해서 흑인이 되어 흑인 사회에 들어가서 그렇게 사는데 아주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요 피부를 검게 만들려고 방사선을 하도 쐬어가지고 암이 생겨가지고 결국에 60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 그리핀이 흑인이 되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정말 그들을 잘 이해하고 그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그 혹독한 대가를 치르면서 그렇게 한 것이죠. 그들을 내 눈높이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의 눈높이에 맞추고 그들과 함께 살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왜 진짜 사람이 되셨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정말 그 베들레헴 아기의 모습으로 탄생하시고요, 목수의 일도 하시고 공생애 기간을 거치시면서 어려움 당하시고 고난도 당하시고, 그리고 왜 십자가상에서 우리 사람처럼 그 죽음을 경험하셨을까요? 이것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먼 발치에서만 쳐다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그 고통을 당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정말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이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눈높이에서 우리들을 섬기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친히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지금 어떤 분으로 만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단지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깊이 만나라는 것이죠. 그 성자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깊이 체험하며 살라라는 것입니다. 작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크게 만나라는 것이죠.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고 만물의 근원이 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내 모든 길을 인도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 성자 하나님으로 만나라는 것입니다. 한 사마리아 사람이요, 랍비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성막에 머물러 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온 세상 속에 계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이 랍비가요, 그 사람에게 두 개의 거울을 보여줍니다. 한 거울은 실물보다 크게 보이게 하는 거울이고요, 또 한 거울은 실물보다 작게 보이게 하는 그런 거울이었어요. 그러면서 랍비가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두 거울 앞에 서보라 말합니다. 그러자 서보니까요, 자기가 크게 보이기도 하고 작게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때 이 랍비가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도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 있네요. 그런데 그것은 거울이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만약에 당신이 하나님을 크게 만난다면 하나님은 당신에게 크신 분이 될 것이고, 당신이 하나님을 작게 만나면 하나님은 당신에게 작은 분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크게 만나십시오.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신앙생활의 원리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만나고 있는가, 여기에 신앙생활의 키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정말 크게 만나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저 좋으신 분, 역사 속에 오셨던 분, 이렇게만 믿는다면 아주 작게 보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만물의 근원이 되시고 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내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성자 하나님으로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이 달라져 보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이 말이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크신 분으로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대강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주신 말씀 정말 이 뿌리와 같은 중요한 말씀인데 이 말씀 붙잡으시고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날마다 신뢰하며 의지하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크신 분으로 그렇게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